이렇게 돼서 지금 밀크 캐러멜 팀이랑 무지개 솜사탕 팀이 아, 동갑이고요. 우리 아, 동갑. 월월 월월 뜻이 뭐죠? 아, 무려 무?
Clever.
안녕하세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입니다. 우리 오늘 숏폼 노래 일 초 맞추고 춤추기. 노래가 나오면 여러분들 바로 맞추셔야 되는데 자신 있나요? 네! 자신 진짜 있어요? 네! 자, 우리 노래를 맞추기 전에 구호를 외쳐야 됩니다. 밀크 캐러멜 팀은 잘생긴 유쌤입니다. 네. 어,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 다들 반응이. 핑크 젤라또 팀은 자, 훈남 유쌤이 자, 구호고요. 무지개 솜사탕 팀은 멋진 유쌤입니다. 네. 자, 우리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아는 노래 나왔다. 구호 시작. 아우, 아니 왜 안 해요? 왜 안 해요? 자, 시작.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핑크 젤라또 팀도 시작. 좋습니다. 무지개 솜사탕 팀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해줘야 돼요. 자, 또렷하게 늘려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바로 경기 들어갈 겁니다. 노래 주세요! 오!
가위바위보!
노래 제목이 뭐죠? 어? 확실한가요? 네? 자, 정답입니다. 아! 오! 오! 두 번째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여러분들. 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준비! 밀크 캐러멜 팀한테 자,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돼서 지금 밀크 캐러멜 팀이랑 무지개 솜사탕 팀이 아, 동갑이고요. 우리 동갑. 이렇게 해서 밀크 캐러멜 팀과 무지개 솜사탕 팀이 동점입니다. 아, 자, 귀를 쫑긋, 귀를 쫑긋. 자, 자, 좋아요. 아, 제목이 뭐죠? 어? 자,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자, 뭐라고요? 어, 지금 여기서 안무, 안무 레슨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일어나세요. 아, 일어나세요. 아, 안 됩니다. 예. 관객들 반응이 너무 안 좋으니까. 네. 자.
아, 손에 지금 땀을 쥐게 하는 지금 경기가 펼쳐지고 있거든요. 네. 귀를 쫑긋 세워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잘 들으셔야 돼요. 자, 갑니다. 자, 준비!
위, 바, 위, 보! 가, 위, 바, 위, 보! 와!
바로 노래 나가겠다. 어?
조주봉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없네. 그, 그, 저, 저기.
아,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와, 지금까지 또 동점이 된 건가요? 와, 또 동점! 바로 다음 곡 갑니다. 여러분들, 자, 집중!
하이디라오 나루토 춤.
참고 이거 옛날에 췄던 그 숭구리당당 춤이랑 비슷한데요? 숭구리당당, 숭당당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자, 바로 다음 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곡 잘 들어. 아, 아! 정답입니다. 아! 바로 다음 곡 들어가도록. 하나, 둘, 셋. 오! 자!
우유송 챌린지.
이른 아침에 눈을 떠 우유 한 잔 생각하세요. 우유 먹고 지켜내세요.
아니, 이거 약간 우리 게임이 아주 벌칙 받는 기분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 자, 자, 밀크 캐러멜 자, 뭐죠? 예?
동네지적 챌린지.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네.
제이의 띵띵땅땅 챌린지.
정답입니다. 와! 바로 다음 곡 갑니다. 네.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 위!
바위보! 구구단
구구단 챌린지 삼, 이에? 저,
一が一、二が二、三が三、四が四。
다음 문제는 거의 보너스 문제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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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목욕성
나와서, 네, 춤을 춰야 되는데. 아니, 왜 벌칙 밟듯이 나오세요? 네, 갑니다. 네.
猫小丫丫，水温刚刚好，婆婆水来婆婆跑，今天真是美妙。
음악 주세요. 와! 움파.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잘 들으세요. 하나, 둘, 셋. 와, 잠깐만.
위, 바, 위, 보, 하, 위, 바, 위, 보.
아, 틀렸습니다. 아.
트와이스
땡! 정답! 아! 준비! 시작! 자, 제대로 뭐라고요?
첫 만남은
자, 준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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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자, 뭐죠?
월월 챌린지.
월월, 월월 뜻이 뭐죠? 아, 무요, 무? 자, 여러분들. 한 곡 남았으니까, 자, 발표하겠습니다. 밀크 캐러멜 점수 육 점. 핑크 젤라또 팀 점수 육 점. 무지개 솜사탕 팀 칠 점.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 이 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멋진 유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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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 위, 바, 위, 보! 와.
유세라플라 팀의
군대도 길을 걸어 kiss me. 쉽지 않은 쉽게 easy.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우승은 핑크 젤라또 팀이 하면서 아! 우리 각자 팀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밀크캐논 팀 오늘 어땠나요? 경기 해보니까 재밌었나요? 아, 근데 좀 아쉬운 것 같은데 맞나요? 에, 에, 네, 맞습니다. 조금 아쉽다고. 무지개 솜사탕 팀 오늘 해보니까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여러분들? 아, 오늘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우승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시간 동안 버스 타고 여기까지 와갖고 재- 재밌게 촬영하는 게 너무 재밌고요. 앞으로 또 이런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 친구가 어, 마산에서 와가지고 예. 너무나도 땀에 지는 아주 경기였습니다. 너무 잘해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다음에도 한번 이렇게 경기를 한번 가져보면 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뭘 해야 되죠?
누가 뭐라 해도 I don't care, I'm so pretty. Pop it pop it up 어디로 튈지 몰라. 두근두근대는 맘 대체 뭘까? 이젠 찾을 거야 on my way. 궁금한 게 많아 어떡해. 방과 후의 하루는 온통 물음표. 정해진 답은 없으니 부딪혀.